오늘은 새해 기념으로 제 이천이십사 년 어, 투자 성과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어, 말씀을 드리고 또 중간중간 하고 싶은 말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경매로 낙찰받은 물건 아파트 한 채를 어, 매도를 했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정확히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제가 낙찰을 받았죠. 그리고 작년 칠월에 그 잔금까지 다 받았어요. 그러니까 약 팔 개월 만에 다 정리를 했는데 매매 차익이 약 일억 원 정도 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서울로 왼쪽 방향입니다.
일억 원 정도 되니까 칠 개월 만에 일억. 엄청나게 성공한 투자죠. 그런데 예, 별로 남은 게 없어요. 예, 왜냐하면 양도소득세를 냅니다. 개인으로 했으니까 양도소득세를 내죠. 어, 매매 차익이 좀 많다 보니까. 그리고 세율이 일 년 이내 매도는 아시다시피 칠십 퍼센트예요. 거기다가 또 칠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칠 퍼센트 정도를 세금으로 냅니다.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금을 한 이 정도 냈어요. 보이죠? 예, 이게 양도소득세만 오천만 원이 넘죠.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여기다가 지방세까지 플러스 되면 거의 한 육천만 원 가까이 냈을 겁니다. 와, 이렇게 내다 보니까 이게 뭐 남는 게 없어요. 매매 차익을 저렇게 냈어도. 자, 여기서 이제 저도 물론, 어, 너무 아깝죠.
약 이백 미터 앞 구간 서울로 왼쪽 방향입니다.
세금 이렇게 내기에는. 물론 저도 매매 사업자로 이거를 신고를 할 거예요. 이게 좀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뭐 이렇게 바로 매매 사업자로 인정을 받아서 세금을 뭐 일반 세율을 적용받아서 내는 게 아니에요. 그 매매 사업자도 법인은 아니기 때문에 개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 년 이내 단기 매도에 대한 세율을 적용을 받습니다. 칠십 퍼센트 적용을 받고, 다음에 오월에 종합소득세라는 걸 신고를 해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종합소득세라 하면 뭐 제가 자세히 말씀 못 드리지만, 저는 이제 직장인이죠. 어, 그러면 근로소득이 있겠죠.
킬로미터 이상 맹신호 구간입니다.
근로소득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부동산을 매매를 통해 얻은 소득, 이걸 제 소득을 이제 다 합산을 해요. 합산을 해서 이제 과세 표준이라는 걸 결정이 되겠죠. 이제 비용들 뺄 것들 빼고, 근로소득도 마찬가지고, 거기서 이제 자, 저의 최종 세율이 결정이 되고, 또 이제 거기서 세액이 결정이 됩니다. 근데 근로소득 같은 거는 이미 납부를 했어요. 그렇죠? 거기에 대한 세금은 양도소득세도 냈죠. 지금 지금 내가 제가 납부한 어, 세금 대비 올해 오월에 신고할 최종, 어, 납부세액이 결정되면 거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겠죠. 만약에 낸 세금이 더 많다 하면 이제 거기서 이제 돌려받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 물론 제가 이제 칠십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냈으니까 물론 이거보다는 세율이 적겠죠. 돌려받을 세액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이렇게 매매 사업자로 진행을 하면 뭐 세금을 조금만 내고 이렇게 계속해서 경매를 진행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이렇게 돈이 막혀요. <laughs> 돈이 막힙니다. 물론 이게 뭐 이제 해가 지나고 하면, 어, 환급받고 또 하고 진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순환이 되겠지만, 어쨌든 뭐 이런, 어, 프로세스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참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처럼 이렇게 다 공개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유튜버는 흔치 않습니다. 제가 투자까지 병행을 하니까 이런 게 가능한 거고, 제가 있는 그대로 사실 이렇게 돈 벌었다고 하면 매매 차익 거의 일억이죠. 엄청난 거예요. 이런 걸로 막 어그로 끌고 한 뭐 일억 이렇게 매매 차익 나면 세금 뭐 그냥 뭐 대충 계산도 안 하고 해서 뭐 한 일억 벌었어요. 어? 칠 개월 만에 막 일억 벌었어요. 뭐 세금도 뭐 해서 한 칠, 팔천만 원 벌었어요. 이렇게 좀 하는 유튜버들 있어요. 그게 다 백 퍼센트 거짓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정확하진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게 이게 정말 현실이다 라는 거를 아셨으면 합니다. 네, 제가 이제 지금부터는 좀 다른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그 전에 제가 구독자가 좀 계속 줄고 있어요. 제 물론 제 탓도 있죠. 영상을 뭐 자주 안 올리고 하니까 어, 좀 구독과 <laughs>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을 계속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작년에 어, 유튜브 영상을 많이 못 올린 이유가 할 컨텐츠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부동산 경매 투자를 거의 안 했어요. 예, 거의 안 한 게 아니라 한 건도 안 했죠. 법원도 제가 경매를 시작하고 나서 최소 한 해에 한 열 번 이상은 매년 간 것 같은데 작년에는 딱 한 번 갔어요. 그것도 제가 투자 목적으로 간 게 아니라 컨텐츠 제작용으로 그냥 한 번 간 건데 그 영상은 사실 올리지도 못했습니다. 편집을 못해서. 뭐 그 정도로 제가 부동산 어, 경매 투자를 하지를 못했어요. 못한 게 아니라 안 했어요. 다른 투자를 했습니다. 다른 투자를. 솔직히 말씀드려서 부동산 투자라는 게 정부의 정책 그리고 규제에 대해서 너무 많은 어, 제약을 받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생각한 게 투자에 좀 멀티플레이어가 되어야겠다 좀 생각을 했어요. 부동산 투자뿐만이 아니라 좀 다른 투자. 물론 부동산 경매 투자 내에서도 뭐 제가 상가나 뭐 토지 이런 분야로 좀 어, 저의 영역을 좀 넓혀 나갈 수 있었지만 어, 제가 생각한 거는 다른 투자를 좀 더 병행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가장 관심 있게 본 거는 코인이에요. 예, 흔히 얘기하는 비트코인, 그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제가 갖기 시작을 했어요. 대부분 아직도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해요. 코인은 그리고 뭐 도박이다, 어, 사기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부정적인 시, 시선들이 좀 많이 있어요. 물론 저도 그랬어요. 저, 저도 그랬지만 제가 좀 이걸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면서 책을 읽고 유튜브를 보고 이런저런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부동산 경매를 처음 알았을 때 느꼈던 감정과 되게 비슷했어요. 아, 이런 세상이 있구나. 와, 이거를 내가 왜 몰랐지? 어, 이건 공부해서 투자를 해봐야겠다. 그때 느꼈던 저의 생각, 그 감정들이 거의 일치했어요. 이건 무조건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다가 저는 이거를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십오 년에 반드시 투자를 해야겠다는 강한 확신이 들었어요. 이건 무조건 올라간다 라는 확신이 들어서 저는 생각을 하고 마음을 먹으면 거의 바로 실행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작년 일월부터 조금 조금씩 사모으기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아시다시피 어 지금 뭐 뉴스를 통해서 좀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저의 수익은 아까 그 경매로 얻은 그 경매 수익으로 얻은 것보다 훨씬 큽니다. 훨씬 크고 이미 제가 받는 연봉을 훌쩍 뛰어넘었어요. 물론 아직 제가 팔진 않았습니다. 저는 다 올해 팔 거예요. 올해 팔 거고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제 계좌, 잔고, 어, 거래소에 있는 제 계좌에 잔고들을 평가해 보니 어, 그 정도 됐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천이십오 년은 아마도 저는 더 올라갈 거라는 확신이 있어서 올해 다 정리를 할 거예요. 올해 다 정리를 할 거고, 그리고 다시 이제 부동산 투자를, 어, 경매 투자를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게 저의 계획이고 저의 작년, 어, 투자 성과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경매도 그렇고 암호화폐 투자도 그렇고 너는 운이 좋아서, 운이 좋아서 그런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는 있겠지만, 사실 운이라는 것도 해봐야 아는 거예요. 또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해봐야 아는 거지, 운이 있는지 없는지 아는 거지, 하지도 않고 그런, 어, 핑계만 대고 그런 말만 한다면 거기서 나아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봅니다. 뭐 저도 압니다. 다들 바쁘고 직장생활 하면서 병행하기가, 투자 생활을 병행하기가 쉽진 않죠. 바쁘다는 핑계로 계속 미루고 못하고 하는 분들도 많을 거라 아는데, 제가 얼마 전 기사를 하나 봤어요. 기사를 하나 봤는데 한국 사람들의 평균 출퇴근 소요 시간이 어, 한 시간도 안 되더라고요. 출퇴근을 합쳐서. 그리고 직장에서 머무는 시간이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한 아홉 시간 정도? 이 정도 되는데, 저에게는 되게 먼 나라 얘기입니다. 저는 출퇴근 시간도 이거보다는 곱절은 걸리고요. 그리고 직장에서 머무는 시간도 좀 바빠요. 상당히 일이 많아요. 많은 편이라서 아홉 시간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이런 저도 시간을 내서 이 경매를 예로 들면 퇴근 후에 밤중에도 임장 가고 또 집에 가서 물건 조사하고 분석하고, 주말은 물론, 어, 당연히 했겠죠. 그리고 뭐 짬짬이 휴가 내서 입찰하고, 정 휴가 내서 입찰도 못하면 대리 입찰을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건 다 핑계입니다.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없다 라는 건 저같이 바쁜 직장인도 다 했는데 그건 다 저는 핑계라고 보고 하면 됩니다. 예, 방법을 찾아서 하면 돼요. 아직 뭐 돈이 없어요. 저 처음 경매 시작할 때 이천만 원 갖다 시작을 했어요. 이천만 원 갖다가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다 핑계예요. 물건을 찾아보면 그 빌라 있잖아요, 빌라. 예. 그 한 이, 삼천만 원 갖다가 할 수 있는, 진행할 수 있는 물건, 물론 그때보다 제가 시작했을 때보다는 좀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좀 더 많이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하긴 하지만 집값도 물론 더 올랐고, 어, 어쨌든 그것도 다 핑계예요. 예. 소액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경매입니다. 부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올해는 정말 계획하시는 일, 계획만 하지 말고 반드시 실천을 하셔서 행동으로 옮기셔서 뜻하시는 바 다 이루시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어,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리고 어, 목표를 글로 쓰세요. 글로 쓰시고 말로 어, 많이 말씀을 하셔야 돼요. 저도 이거를 한 오 년 전부터 매년 글로 구체적으로 저의 목표를 매년 매년 썼어요. 분명 효과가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어, 다가가고 달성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돼요. 분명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하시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고, 저도 이천이십오 년 계획을 이미 다 써서 다이어리에 써서 매일매일 좀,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솔직히 <laughs> 읽어보면서 어, 중, 중간 진행 상황도 점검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매년, 매년 그렇게 하고 있고, 어쨌든 제 영상을 길지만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모든 분들에게 어, 올 한해 어, 계획하신 어, 소망과 또 계획들, 목표들 다 이루시는 어, 그런 뜻깊은 보람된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실천, 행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이상 신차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